안녕하세요, 로맨타로입니다. 자, 오늘 주제는 7월달 앞으로 그 사람과 나 어떻게 될까? 관계 흐름과 여러분들 속마음, 그리고 상대방 속마음, 관계의 문제점, 조언, 그리고 결과 이렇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왼쪽부터 1번, 2번, 3번, 4번입니다. 시간 드릴게요. 카드 앞면 공개하겠습니다. 자, 1번 분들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과거에 우리 관계는 둘 중 누군가 진취적으로 이 관계를 이끌어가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관계가 잘 되지 않아서 현재 이 관계가 우리는 한 사이클이 끝났다, 혹은 끝이 난 관계. 그래서 여러분들은 우리 관계가 운명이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계시거든요. 상대방이 그럴 수도 있고 여러분이 그럴 수도 있고 둘 다 그러실 수도 있고, 이게 왜 그런지 좀 봤는데 우리 관계는 좀 뭔가 좀 비밀스러운, 아니면은 공적으로 뭔가 얽혀있는, 겹친, 제3자가 끼어있는 이런 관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쩔 수 없이 포기하고 끝내신 것 같아 보입니다. 여러분이 될 수도 있고 상대방 분이 그러실 수도 있고, 그래서 서로 이 관계를 포기하지 않고 붙들고 계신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러면은 현재 여러분들의 속마음은 어떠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속마음에서는 이 관계를 어쩔 수 없이 놓고 뒤돌아선 모습이 보입니다. 그래서 이 관계에 대한 후회도 많이 남고 우리가 왜 이루어질 수 없을까 계속 고민하면서 아파하고 생각하면서 잠도 계속 설치시는 것 같네요. 아직도 상대를 많이 사랑하고 계시고 상대에게는 표현을 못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뭔가 우리 둘 사이에 확실한 장애물은 있는 것 같은데 그래서 여러분들 겉모습은 주변 사람들, 동료 혹은 친구들과 잘 지내 보이면서 아무렇지 않아 보이지만 집에 혼자 계실 때나 혼자 있을 때는 가끔 술도 드시면서 상대에 대한 그리움, 외로움, 후회, 미련들을 조금 혼자 이겨내시면서 버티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습니다. 상대방이랑 관계를 끊고 싶지는 않은데 어쩔 수 없는 우리 둘 사이의 현실이 우리 둘 관계를 더 운명처럼 느껴지게 하고 여러분들에게는 상대방분이 나에게 진짜 사랑인 것 같은데 운명의 상대인 것 같아서 다시 되찾고 싶어 하시네요. 그러면 상대방분 속마음은 어떠신지 볼게요. 여기 신기하게 상대방분에게도 여러분한테 나온 카드 똑같은 카드가 나왔거든요. Eight of Cups가 마음이 감정이 이렇게나 쌓였는데 우리 둘 사이에 어쩔 수 없는 장애물, 현실, 이성적으로 봤을 때 방해하는 것들 때문에 이 감정을 두고 잠시 돌아서는 거거든요. 그래서 상대방분도 현재 이 관계를 놓지 않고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다가갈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이분은 혼자 계속 여러분들을 염탐하고 지켜보고 있습니다. 만약에 차단을 하신 분이나 당하신 분이더라도 이분은 여러분들을 보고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이 관계를 풀어가야 할까? 1번 너를 너무 좋아하는데 잘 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지 해결책을 계속 고민하고 계시는 게 보입니다. 이분은 이 관계를 포기만 하지 않으시면 돼요. 그리고 최종적인 목표는 여러분들과 아름다운 가정을 꾸리고 싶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네요. 다음으로 이 관계에 대한 조언, 우리 관계 어떻게 해야 할지 보도록 할게요. 자, 상대방 분은 지금 속마음을 털어놓지 못하고 그냥 이 문제점을 혼자 갖고 혼자 생각하고 그러니까 혼자 고립되려 하고 계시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관계를 생각하면 굉장히 우울하고 침울하고 부정적인 무의식 그런 것들이 굉장히 강해 보이고 그런 것들 때문에 문제를 일으키고 싶지도 않고 1번 분과 뭔가 트러블이 나는 게 싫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소통을 피하는 게 보이고 마치 지금 좀 이별한 것 같은 느낌이 들고 있거든요. 이분에게서.
그래서 이분은 이분만의 동굴, 이분만의 우울한, 혼자 생각하는 것, 이런 것들에서 좀 깨어나셔야 됩니다. 본인이 깨어나시지 않으면은 이 관계는 더 진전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자신감 있게 이거를 타파해서 본인이 결심을 하고 나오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이 관계는 신념을 가지게 되고 좀 뭔가 당당해질 것 같게 되네요. 이분에게 조금 시간이 필요해 보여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분이 좀 생각하고 계신 게 지금 현실은 조금 우울하고 침울하고 본인이 좀 고립되어 있는 것 같고 이별한 것 같고 이러지만 이게 또 생각이 좀 바뀔 수도 있거든요. 그렇게 나쁜 것까지는 아니기 때문에 이분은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혼자 있는 시간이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두 분의 관계 흐름 앞으로 어떻게 될지 볼게요. 자, 1번 분들이 남성분이시거나 상대방분이 남성분이신 경우, 그러니까 이 리딩을 들으시는 분들 중에서 남성분께서 희망을 갖고 이 관계를 꾸준히 노력해서 우리 관계는 앞으로 성공적으로 발전하게 된다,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들으시는 분이 여성분이시면은 상대방분, 들으시는 분이 남성분이면 본인이 되겠죠. 그리고 결국엔 우리 관계가 주변 지인, 친구, 동료, 직장, 모든 사람들의 축하 속에서 공식적인 커플, 연인으로 인정받게 된다고 나와 있거든요. 그러니까 좀 되게 정말 좋은 카드가 나왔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 관계는 좀 여러분들이 남성분께서 남성분이 하셔야 됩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관계를 유지하시면은 후에는 좋은 결과가 올 것 같습니다. 자, 1번 분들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 리딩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자, 2번 분들 리딩 시작할게요. 이제 여러분들은 과거에 두 분 중 한 분이 아주 굉장히 로맨틱하게 좀 적극적으로 다가오신 것 같아요. 그래서 고백을 하셨고 이 관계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근데 지금 관계를 보면 이 관계가 끝남과 동시에 다시 시작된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끝남과 동시에 뭔가 썸을 다시 타게 됐거나 재회를 하셨거나 다시 연락이 되거나, 우리 관계는 어떻게 보면 여러 사람들과 얽혀 있거나 다 같이 있는 자리, 모임, 아니면은 회사, 직장 동료, 공적인 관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서로 감정적으로 지금 굉장히 많이 지쳐 보이는 상태이신 것 같거든요. 싸움도 많이 하셨을 것 같고 뭔가 문제점이 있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현재는 여러분들께서 본인의 일에 집중하면서 이 관계를 어떻게 해야 될지 좀 고민하거나 생각하시는 분이 있는 것 같고, 이 관계를 좀 한 분이 쟁취하려거나 성공하려는 목표가 보입니다. 미래에는 여러분들의 감정이 엄청나게 커지는데 이게 왜 그런지 여러분들 속마음부터 좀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의 현재 속마음은 이 관계를 일단은 급하고 섣부르게 보고 있진 않아요. 그리고 이 관계가 확실히 공적으로 얽혀있을 가능성이 많아 보이거든요. 그래서 주변을 의식하고 있고 현실적으로 이 관계를 좀 천천히 나아가 보려고 기다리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그리고 상대방분에게 감정이 많이 남아있고 관계를 잘 이어서 완성시키고 싶은 욕구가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제3자가 될 수도 있고 삼각관계 아니면 다른 이성이 껴있을 수도 있거든요. 공적인 관계가 아니라면은. 그래서 이런 거는 여러분 리딩을 들어주시는 분들 상황에 맞게 들어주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이런 것들 때문에 여러분들이 고민하고 지금 상대방과 어떻게 언제 다가가면 좋을지 좀 타이밍을 보고 있는 상태 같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상대방분도 어떤 마음인지 한번 볼게요. 상대방분에게도 똑같은 자리에 똑같은 카드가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과 이 관계를 완성시키고 싶어 하세요. 상대방분도. 근데 여러분들과 좀 다른 점이 뭐냐면은 여러분들보다는 뭔가 좀 이 관계가 잘 될까? 좀 불안해하는 게 많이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좀 자신감이 있다고 보면은 발전시킬 거야. 난 할 수 있어. 타이밍을 기다리고 있어. 이런 거면 상대방 분께서는 아, 어차피 해도 안 될 거야 하면서 자포자기하는 느낌? 아, 이 관계가 어차피 해도 안 될 거야. 뭔가 패배의 감정이 느끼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처럼 뭔가 의지는 있고 이 관계를 발전하고 싶어 하긴 하세요. 다가가고 싶어도 하고. 근데 이게 왜 그런지, 우리 둘 사이에 뭔가 진짜 뭔가 문제점이 공적인 부분이나 제3자가 껴있거나 이런 문제인 것 같은데, 이분이 조금 겁쟁이신 것 같아요. 조심스럽고 소심하고 여러분들보다는 자신감도 좀 떨어지고. 그러면은 이 관계를 좋게 발전시키려면 과연 어떻게 해야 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두 분의 문제는요, 서로 표현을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감정을 숨기고 있거든요. 우리가 연애를 하다가 무슨 친구랑 싸우거나 이래도 이런 게 문제야 하면서 서로 얘기를 하면서 풀어나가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말씀을 안 하십니다. 그리고 서로에게 솔직하지 못하세요. 대화를 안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좀 뭔가 비밀을 유지해야 되는 상황 때문에 서로 더 조심스러운 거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상대방 분이 아, 이게 어차피 해도 어쩔 수 없다, 노력해도 안 된다, 이런 마음가짐 때문에 뭔가 어려운 거일 수도 있고, 또 한편으로는 두 분 다 되게 조심스러운 부분이, 천천히 다가가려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관계가 좀 머물러 있는 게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드는데, 두 분은 어떻게 보면 좀 쉬워요. 이 관계는 되게 답이 명확하게 나온 게 서로 진심으로 사랑하면은 이 관계는 자유로워질 것입니다 라고 나와 있거든요. 카드에 이 가운데에 있는 게 사랑이에요. 사랑. 키워드가 사랑. 그러니까 연애, 사랑이라는 키워드인데 이게 해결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진심으로 서로를 사랑해주면은 우리 관계는 잘 될 수 있습니다. 더 이상 뭔가 바랄 게 없는 거죠. 그러니까 서로 마음을 표현을 안 하고 있는 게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우리가 이렇게 했을 때 두려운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두려운 게 있는 게 뭐냐, 우리 관계가 알려지게 되면은 피해를 볼까, 아니면 우리가 어떻게 될까, 깨지게 될까. 아니 못하더라도 친구 사이로 아니면 직장 동료 사이로라도 이 관계를 유지하고 싶은데 너무 좋아서 너랑 두 번 다시 못 보게 될까 봐. 그래서 좀 두려워하고 있는 게 보입니다. 근데 정말 명확하게 두 분은 사랑이 해결책이다. 표현하는 게 해결책이다. 사랑을 표현하세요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의 관계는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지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은 갑자기 욱하거나 어떤 마음이 확 들어서 그 마음에 휘둘려서 상대를 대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마음의 감정을 잘 추스리고 상대에게 오목조목, 오목조연? 네, 맞나요 표현이? 네, 그렇게 표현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관계에 대해서 좀 잘 생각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잘 생각해보라고 나온 게 여러분들이 좀 이 관계를 진전시키면 잃을 것도 있다라는 뜻이겠죠. 그러니까 마음 놓고 사랑을 할 수는 있는데 사랑이 해답이긴 한데 여러분들이 잃게 되는 것도 많다. 이분과 연애를 하게 되면은 여러분이 잃을 것도 있다. 우리 원래 그 등가 교환이라고 하잖아요. 뭐를 내주면은 뭐를 얻으려면 포기를 해야 된다. 뭐 이런 느낌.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우리 관계는 평정심을 갖기 시작하게 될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라고 카드가 말해주고 있긴 한데 여러분에게서는 내려놓아야 될 건 있을 거예요. 잘 생각해 보세요. 한편으로는 이런 조언도 드릴 수 있겠네요. 자, 여러분들 2번 분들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 리딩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3번 분들 리딩 시작할게요. 두 분의 관계는 현실적, 이성적 조건을 다 고려해서 아주 조심스럽게 시작됐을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현재는 우리 관계가 끝났거나 한 사이클이 종료됐다. 뭔가가 우리 관계가 한번 정리가 되었다. 이렇게 보입니다. 현재 여러분이나 상대방분이나 우리 관계에 대해서 서로 꿈꾸고 있는 것들이 많고 하고 싶은 게 많아 보입니다. 그래서 뭔가에 대한 결심을 하고 계신 게 보이고, 우리 관계는 뭔가 좀 운명처럼 서로 떨어져 있어도 끌리고 헤어지거나 다시 사귀거나를 반복하신 분이 많거나 지나가다 우연히 마주치거나 이런 약간 우연 같은 인연, 운명 같은 인연이라고 하죠. 상대방을 운명처럼 느끼는 그런 관계인 것 같습니다. 이게 운명 카드랑 데빌 카드가 같이 나오면은 둘 다 정말 에너지가 센 카드거든요. 근데 데빌 카드 같은 경우는 이 연애운, 재회운 이런 데서 나오면 서로 약간 좀 애증의 관계, 애착 관계, 중독된 관계, 끊을래야 끊을 수 없는 관계에서 많이 나와요. 그래서 뭔가 헤어지거나 다시 사귀거나 이런 분들에게 많이 나오고 서로에게 떨어져 있어도 헤어져 있어도 강하게 이끌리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어떤 속마음이신지 보도록 할게요. 자, 현재 여러분들은 지금 굉장히 뭔가 인내하고 계시는 게 보입니다. 표현하고 싶은데 상대방에게 여러분들도 운명의 상대라는 것을 인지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상대에 대한 믿음이 있으신 것 같고 상대방에게 헌신하고 아껴주고 챙겨주려는 마음, 그리고 여성분이시면 모성애, 남성분이시라면은 부성애 느낄 정도로 상대를 아끼는 마음이 보입니다. 하지만 현재는 뭔가 이 관계가 잘 안 될 것 같다, 이런 불안감과 자포자기의 심정도 약간 있으신 것 같아요.
그러면서도 여러분의 연애 스타일은 한 사람만 보는, 다 퍼주는, 올인하는 스타일인 것 같고, 예를 들어서 금사빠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사랑하면 본인보다 상대가 더 중요해지는, 내 삶이 상대방이 우선순위가 되시는 그런 분들 같아요. 그럼 상대방 속마음은 어떨지 보겠습니다. 우리 관계는 일단 여러분들 가면을 쓰고 행동하시는 분들, 아니면 상대방이 가면을 쓰고 행동하시는 분이 있으신 것 같아요. 연기를 하면서 상대방에게 속이면서 행동을 한다. 제가 봤을 때는 상대방 분이신 것 같은데 현재 힘든 마음을 진실되게 여러분들에게 표현하지 않으신 것 같아 보입니다. 그러면서 여러분에게 가식적인 행동 혹은 겉모습, 표현에 에너지를 쏟는 게 보이네요. 이분은 여러분에게 본인의 마음을 솔직하게 표현을 해야 예를 들어서 나 솔직히 마음이 이래, 권태기라면 나 너한테 권태기가 왔어, 이런 거 마음에 안 들었어, 이랬을 때 내가 조금 마음이 다쳤어, 안 이랬어 줬으면 해, 이런 식으로 뭔가 본인의 불만 아니면은 본인이 원하는 감정, 우리 관계의 발전을 위해서 본인이 숨겨둔 그런 마음을 솔직하게 말씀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분명히 감추고 계신 감정이 있거든요, 이분이. 그래서 여러분들도 혹시 아실 수도 있는데 이분이 솔직한 감정을 털어놓을 수 있도록 하는 게 중요해 보입니다. 그럼 우리 관계가 더 발전할 수 있어요. 그럼 우리 관계 결국 어떻게 발전하게 될까 볼게요. 자, 우리 관계는 서로가 서로에게 충실하고 배신 안 하는, 정말 강아지들이 배신 안 하잖아요. 정말 서로만 바라보는 관계로 발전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주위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축하받는 관계가 될 것 같고, 이런 관계가 발전하기 위해서는 서로에게 바라는 것 없이 순수하게 바라보는 어린아이의 감정 같은 그런 감정, 순수 그 자체, 서로에게 솔직한 그런 마음이 중요해 보입니다. 네, 여러분들은 서로에게 좀 솔직할 필요가 있으실 것 같아요. 솔직한 마음을 털어놓고 그 관계에 대해서 서로의 타협점을 보면은 여러분의 관계는 더욱더 발전할 것 같습니다. 자, 3번 분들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 리딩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자, 4번 분들은 재회에 해당하시는 분들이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본인이 재회가 아니다라는 분들은 다른 번호를 선택해서 들어주세요. 자, 4번 분들은 재회에 해당되시는 분들입니다. 자, 카드가 너무 명확하게 인연이 닿았다가 헤어지신 분들, 이런 분들이 나와서 재회이신 것 같아요.
자, 일단 두 분은 과거에 어떤 사건, 문제로 인해서 서로 마음을 떠나보낸 것 같아요. 그게 예를 들어서 한 분이 멀리 이사를 가거나 해외 출장 혹은 거리상 두 분이서 문제가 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본인 상황에 맞게만 들어주세요. 그러다가 현재는 두 분이 다시 감정이 싹 트셨거든요. 서로에게 엄청 끌리고 있고 상대방을 이상형으로 보고 있고 서로에게 감정적 만족감을 느끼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현재 두 분은 연락도 잘 되실 것 같으면서도 감정이 다시 시작된 것 같아요. 썸을 다시 탄다고 하죠. 근데 두 분의 관계가 현재 새롭게 사귀거나 제대로 연애에 들어가진 않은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제대로 공식적이게 사귀는 단계가 아니고 썸만 타고 애매하게 연락만 하는 그런 사이인 것 같아요. 미래에는 여러분들이 제대로 다시 시작된다, 재회를 하게 된다 이렇게 카드가 보여주고 있는데 여러분들의 좀 더 자세한 속마음부터 보도록 해볼게요. 현재 여러분들 속마음은 이분과 멀리까지 봐서 결혼 혹은 안정적인 관계를 생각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관계를 조금 조급하게 빠르게 좀 진전시키고 싶어 하시는 게 보이거든요. 약간 답답해 하시는 것도 보이는 것 같고, 근데 이게 마음만 급하지 좀 잘 되지 않고 예상치 못한 좀 상황적인 급작스러운 일이 생기거나 환경적인 변화 이런 것들 때문에 뭔가 이 관계가 마음처럼 되지 않는 게 보여요. 여러분들 계획에 차질이 생긴 것 같아 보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현재 상태가 굉장히 힘들고 버거워 보이십니다. 여러분들은 상대랑 지금 빨리 이 관계를 발전시키고 싶은데 환경, 상황, 조건이 도와주지 않는 게 보이고 있습니다. 그럼 상대방 속마음은 어떤지 보도록 할게요. 현재 상대방 분들은 이 관계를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하고 생각하면서 속으로 많이 인내를 하고 있습니다. 상대방 분들도 여러분들과 가정을 꿈꾸고 있고 결혼까지 생각을 하고 계세요. 두 분은 잘 되면 결혼까지 갈 수 있는 인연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그리고 머리로 인지하는 생각은 여러분들과 과거의 추억을 회상하시면서 우리 관계를 좀 냉철하게 현실적으로 선긋거나 여러분들을 쳐내는 경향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느끼시기에 이분이 겉으로 보여지기에 표현도 많이 안 하고 차가워 보이고 나한테 냉대하고 이런 것 같고, 좀 때로는 이분이 무슨 생각을 하는지도 모르겠고 그렇게 느끼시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분은 겉모습만 그렇지 마음은 전혀 그렇지 않거든요. 여러분들과 미래를 생각하고 추억하고 그리워하고 이러고 있습니다. 단지 이 관계, 우리 관계를 진지하고 냉철하고 현실적, 이성적이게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약간의 선을 두고 멀리서 거리를 두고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 관계 더 좋게 발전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여러분들은 이 관계를 쉽게 포기하거나 망연자실한 채로 우울하고 무기력한 모습을 좀 보이고 계십니다. 이 관계를 위해서는 자신감 있게 행동을 하셔야 되거든요. 사랑을 쟁취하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여러분들의 매력을 상대방에게 보여주고 어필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상대방 분이 그런 여러분들의 모습을 보고 더욱더 이 관계를 진지하게 생각하고 매력을 느끼고 관계가 더 좋게 발전하게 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면 결국엔 두 분은 가만히 있어도 서로에게 영적인 교감을 느끼고 믿음이 생기면서 새로운 활력을 찾아 노력하게 되는 그런 관계로 발전하게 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럼 앞으로 우리 관계 어떻게 흘러가게 될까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은 불안정한 관계에서 일단은 벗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서로가 서로에게 열정적이고 신중하고 진중한 그런 노력하는 관계로 발전하게 되십니다. 근데 진짜 여기서 여러분들이 주의해야 할 점은 말과 행동, 서로에게 상처 주지 않고 다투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 게 중요하다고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서로 마찰이 없는 게 되도록 안 싸우시는 게 중요하다. 근데 그게 말과 행동, 여기서 비롯된다라고 나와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이런 것만 좀 주의하시면은 여러분들 관계는 정말 좋게 발전할 수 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네, 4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리딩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